안녕하세요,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 이렇게 MTB 자전거, 산악 자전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입장이고, 사이클뿐만 아니라 MTB 그리고 전기 자전거 모든 장르의 자전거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물론 안 타는 자전거도 있죠. 안 타는 BMX나 이런 쪽은 제가 무서워서 못 타는 것도 있고, 어반 자전거나 이런 것도 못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 입문용 자전거로 제가 보여드렸던 인세인바이크의 로그 9.0 full XT의 폭스샥, 샥은 얘랑 똑같아요. 근데 똑같은데 그 자전거와 이 위아위스의 볼티오 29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 볼티오 29는 중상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급의 자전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이점은 뭐가 있냐면 이 프레임이 차이가 있죠. 인세인 거, 그 다음에 위아위스, 그런 회사 차이가 아니라 이 프레임 자체의 성능에 대한 차이도 있다라는 겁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아무래도 그 초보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너무 딱딱하면 못타는 경우가 있어요. 부담스러워서 못하고 딱딱해서 피로감이 너무 있어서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상급으로 올라갈수록 그 레이스 속도 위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속도 위주로 더 용이하게 되어 있는 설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 설계 자체가 그러니까 단단하게, 특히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굉장히 딱딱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카본이라고 해도 조금 더 강성이 좋은 거를 쓰거나 아니면 조금 더 두껍게 하거나 해서 요 부분이 뒤틀리지 않고 페달을 했을 때 굉장히 힘차게 나갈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개인적으로 이제 올해 29인치 자전거들을 많이 타고 있는데, 지금 제가 요것도 타고 있고 로그 9.0도 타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로키마운틴 인스팅트 70 29인치짜리를 타고 있는데, 29인치의 장점이 굉장히 커요. 키가 작으니까 뭐 에너지 이제 파워가 안 되면 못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저는 선수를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즐겁게 즐기는 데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가 풀려서 다시 MTB 대회나 로드 대회나 계속 열릴 건데, 29인치를 타고 한번 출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볼티오 29 이 자전거 같은 경우는 구동계가 XT와 XT, 그 다음에 브레이크는 full XT, 그러니까 XT와 그 브레이크만 XTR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구성은 각각의 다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타고 있는 상황이고, C포스트를 카본으로 바꿀 수도 있지만 카본을 안 바꾸고 알로이로 타고 있습니다. 물론 원래 나올 때는 카본이에요. 카본인데 제가 알로이로 바꿨습니다. 왜냐면 이 길이가 잘라야 되는데 자를 수는 없어서 그래서 알루미늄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나머지 구성이나 이런 부분은 여기 이제 여기 steerer tube 이게 길죠. 요걸 갖다 잘라야 되는데, 이건 제게 아니고 시승용으로 타고 있고, 그 다음에 약간의 시승을 하보라는 형태로 탔기 때문에 이게 제게 아니기 때문에 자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어쩔 수 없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지금 페달은 평페달로 달랐는데, 왜냐면 잠시 어느 분을 렌탈해 주면서 페달을 갖다가 평페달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렸던 게 로그와 로그 9.0과 이 위아위스의 볼티오 29 차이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서 선택은 이제 고르려고 하시는 분이 선택을 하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이 자전거도 또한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지나가다가 문득 생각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그래서 MTB를 준비하시려는 분이라면 입문용으로도 뭐 괜찮지만 이 중상급적으로 이 위아위스 볼티오 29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